오그리마에 돌아온 나는 영웅 대접을 받았다. 하지만 머지않아 도시는 격노한 정령들의 공격을 받았지. 난 다시 한번 싸움터에 뛰어들어 내 용맹함을 보이기로 했다.
가로쉬, 그 상대는 이글거리는 불의 정령!
도시 주위에 원소의 균열들이 열리기 시작했다. 당장 그것들을 봉인해야 한다. 대족장께서 싸우지 못하는 자들을 대피시키셨으니 걱정은 덜어도 되겠지. 정령들을 쳐부숴라. 우리의 땅에서 몰아내라.
그렇게 하죠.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대족장이시여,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뭔가가 아제로스 전역의 정령들을 노하게 했네. 헌데 정작 무엇이 그랬는지는 모르겠군.
그렇게 하죠.
룩타 로갈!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룩타 로갈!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정령들이 불안해하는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대족장님을 위하여!
도망쳐라.
이게 부두교의 힘이다.
헬스크림님을 위하여!
잘했네. 도시의 안전을 확보했군. 이제 난 이 소동의 원흉을 찾으러 가야 하네. 내가 없는 동안 자네에게 호드를 이끌 것을 지시하겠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대족장님.